요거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가볍게. 이게 신보물이 진짜 돈만 있으면 사기긴 한데, 돈만 있으면 사기인데 경기할 때 돈이 없어요. 그래서 코인 폭죽 상자 끼고 과연 이 파파 포토카드 요 신보물이 얼마나 그래도 점수봉을 두 개치 할 수도 있잖아. 자, 한번 해볼게. 빌드는 그대로 가볼게. 일단은 끌어먹고. 아, 근데 이게 은근히 장파도 쏠쏠해. 알죠? 자, 이게 돈은 안 부족하잖아. 이게 파파 포토카드가 이게 쿨 타임이 돌 때마다 계속 된단 말이지. 알죠? 물론 내가 저렇게 젤리를 못 먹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. 한번 해볼게. 얼마나 이게 오히려 막 진짜 좋을 수도 있잖아. 그치? 구간매 점수 어때요? 이거 경기 랭커분들한테 자문을 구해야겠네 이거는. 야, 잠깐, 저 책 못 먹었는데 방금? 책 나왔네. 못 먹었죠? 이거 나오면 먹어질라나? 점수 나쁘지 않아요? 아, 그래요? 그래? 지금 점수 나쁘지 않아요? 의외로 괜찮은 조합일 수도 이게. 그러면은 새로운 패러다임. 책 나오죠? 책은 나왔다 그래도. 오케이, 보물 못 먹어. 예, 뒤로 나오네요 다행히도. 이게 코폭도 장파가 은근히 쏠쏠해. 딴딴. 3점보라면 코폭, 신보, 치고기. 오, 곡괭이랑도 괜찮을 것 같아요. 3점수 보물이면은 곡괭이랑 시너지 되게 좋거든요. 코폭이 진짜 장파 제일 잘할걸? 보물 중에서 은근히 운에 맡기지만. 점수는 어때요? 지금 점수는 좀 어때요? 좀 안 좋나? 이 새로운 패러다임일 수도 있어요. 새로운 메타. 발악 점프도 좀 해줄게요. 나 한번 가보자. 어때요 지금은 점수? 근데 이게 선달이 몇 점 나오더라? 선달이 원래 몇 점 나오더라? 나 잘 모르겠네. 근데 5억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이 페이스면은? 아닌가? 빰빰빰빠바밤. 뭔가 안 좋은 게 딱 보이는 것 같은데? 점수 not bad라고요? 아, 그래? 그래요? 점수 괜찮은 편이야 그래도? 얼마 차이가 안 나나? 이거 진짜 새로운 메타 아니야? 이거 점수가 괜찮으면은? 뭔가 좀 궁금하긴 했죠 여러분들 이런 거. 그치? 인정? 코폭도 최대한 먹어볼게요 일단은. 이게 쿨 타임도 깔끔할라나? 5개짜리 한 번 더 먹을 것 같긴 한데. 그 카드 600만 점짜리.
5개짜리 하나 더 먹었고. 카드쿨 한 두 번은 더 안 돌라나? 이게 마지막 카드쿨인가? 근데 5억은 안 나오겠다. 그치? 5억은 안 나올 것 같은데? 그쵸? 5억은 안 나오고 어느 정도 나오네. 그래도 생각보다 점수가 좀 있네요. 생각보다. 아, 자, 이거 먹었으면 몇 점이야? 저거 발악점프에서 먹었으면은 저 하나에 몇 점이죠? 150만 점인가? 야, 그래도 꽤 나오네? 마탕 한번 못 쓴 것 같다고요? 그래요? 가보자. 마지막에 저거 뭐 600만 점 추가되냐고요? 모르겠어요. 추가 안 될 것 같은데. 근데. 자, 죄송합니다. 근데 점수 미쳤죠? 이거 의외의 결과인데? 이거 코인 폭죽의 재발견이네, 약간. 그쵸? 젤리도 더 깔끔하게 먹어보면서 해보자. 죄송합니다. 근데 진짜 여러분들 의외의 결과 아니야, 진짜? 코인폭 그냥 재미로 해본 <laughs> 조합인데 얘 돈만 있으면 사기니까 재미로 한 건데 뭔가 의외로 좋아. 의외로 좋아. 이거 축복도 최대치가 아니고 그냥 이어달리기도 금화코인 그냥 나오는 대로 그냥 빠르게 박은 거라서. 근데 이거 진짜 3점수 보물이면은 곡괭이 끼잖아. 엔진 대신 곡괭이 끼면은 더 좋을 수도, 진짜로. 뻥친 게 아니라. 이게 뭔가 약하는 것 같아도 은근히 효과가 좋죠. 와, 코인 폭죽 끼고 점수가 이렇게 나와. 코폭주의보, 코폭주의보. 옛날에 코인 폭죽이 점수 보물 대체로 썼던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소라껍데기가 개사기였어요. 근데 그 코인 폭죽이랑 또 되게 잘 맞았어요. 코인 폭죽이랑. 약간 그런 운빨 빌드가 좀 있었는데 약간 이번에 다른 의미. 그러니까 코인 폭죽이 코인 터지는 게 파도에 씌워져가지고 옛날에 되게 사기였거든요. 점수 보물로 코인 폭죽이. 근데 지금은 또 약간 다른 느낌으로, 그죠? 돈만 있으면 잔악계 보물, 잔악계 보물인데 와, 미쳤다. 아, 이거 new meta 될 수도 있겠는데? 점수가 좋아. 여러분들도 좀 놀랐죠, 이거 결과. 일단 뭐 제대로 달려보진 않았지만 아직 제대로 한번 달려보자. 이러니까 소다가 사기지. 어제 아, 저거 하나 못 먹었다. 잘 먹고 있었는데. 어제 리뷰 때 마오분에서 소다 쓴 거 봤죠? 근데 <laughs> 소다가 사기일만 하네. 이 정도 효과라니. 소다한테는 이 코인 폭죽도 그냥 점수 보물이죠, 따지고 보면은, 그죠?
아, 일단은 거리 조금 아쉬워. 나 한번 가보자. 빰빰. 소다 경기 쓰여있을 때 나왔으면요? 그것도 그거대로 대박일 수도 있어. 아, 야, 아, 죄송합니다. 아, 점프를 눌렀어. 아, 왜 이렇게, 야, 잠깐, 지금 마음이 흔들린다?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실수할 수도 있지. 야, 팬레터 언제 나와? 오케이. 딱 이렇게 변신해주고. 팬레터 했죠? 팬레터 성공했지? 오케이. 빰빰빰 빠바밤 빰빰빰. 야, 이거 발악점프 잘하자. 아, 진짜 발악점프 잘하자. 이제 끝나지 않나 이제? 책 저기 있어. 책 저기 있어. 딴. 아! 일단 아까 그 실수했는데도 4.96이야. 야, 이거 진짜 코인 폭죽 꼈는데 <laughs> 여러분들. 이거 진짜 내가 아까 그 첫 변신 끝나고 점프를 눌렀는데 그것만 안 했으면 한 100에서 200은 진짜 더 증가했을 거고, 이거 진짜 저보다 컨트롤 더 잘하고 하면은 5억 점도 나올 것 같아. 코인 폭죽 끼고. 진짜 돈만 있으면은 점수를 미친듯이 뽑는 그 보물 코인 폭죽하고 이렇게 시너지를 했는데, 점수 보물 두 개에 거의 안 밀리는 수준인데? 지금 이렇게 그냥 경기에서 써도 나름 막 많이 꿀리진 않네요. 코인 폭죽 있는 거 치고는. 아무튼 예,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.